안녕 하세요. 일단 이번에는 제가 정말 정말 갖고 싶었던 아이가 도착을 했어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이인데요. 아, 한국에서 이런 아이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이제 북한에서는 초록 씩실이었나? 아무튼간에 그렇게 불리는 아이인데요. 이제 일본에서도 한때는 외래종으로 보고됐던 아이인데 한국에서도 이제 약간이 보고가 되는 그런 정말 정말 귀한 아이거든요. 자, 어떤 아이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형을. 자, 일단 여기 안에 있는데요. 자, 그 형태가 지금 살짝 보이죠? 자, 이 아이를 이제 사육장에 풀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그 이름이 바로요 뭐냐면요, 바로 청솔귀뚜라미라는 친구예요. 바로 보이시죠? 여기에 보이는 이 아이가 바로 청솔귀뚜라미라는 건데요. 한국에 서식하는 귀뚜라미 중에 가장 귀하다고 알려진 아이예요. 대체로 귀뚜라미들은 색깔이 정말 그지같이 생겼어요. 색깔이 거무튀튀해가지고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 청솔귀뚜라미는 색깔이 연두색인 정말 귀한 귀뚜라미거든요. 한국에서 내내 잡으려면 전라도나 경상도의 깊은 산골에서나 잡힌다고 들었는데 그 아이를 드디어 매장에서 직접 보게 됐거든요. 저도 항상 이제 뭔가 자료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 그만큼 귀한 아이인데요. 혹시 있어도 있는지도 모르고 넘어갈 것 같은데 실제로는 배짱이에도 좀 가까운 종이긴 한데 이게 왜 귀뚜라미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국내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초희귀종이에요. 와, 북한에서도 나오고요. 한국에서도 서울권에서도 어쩌다 한 번씩은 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 생태에 대해서는 자세히 보고된 바가 없는 그런 희귀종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는 진짜 귀한 애가 있어요. 자, 어딨지?
수컷.
얘가 수컷. 이 청솔귀뚜라미 수컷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 가슴판이 좀 갈색이 있는 아이가 바로 수컷인데요. 울 수 있게 등껍데기에도 저렇게 약간 좀 고막 같은 게 있잖아요. 그 등껍데기는 저 막을 비벼서 소리를 내는데요. 암컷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자, 일단 이 친구들을 이제 사육장 안에 넣을 건데요. 보면 얘는 다 먹은 것 같아요. 호박 껍데기도 먹고, 그 뭐냐, 칡 이파리나 아니면은 그 거북이 사료도 먹고, 그리고 그 외에 기타적으로다가 뭐 잡다한 풀들, 뭐 벚나무 풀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양하게 먹는다고 해요. 먹이에 대해서는 딱히 어렵진 않고요. 또 흙에다 알을 낳다 보니까 사육장에 저희가 저렇게 이제 에코호스를 깔아놨어요. 이제 저 안에다 산란을 꼭 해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암컷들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딱히 도망가진 않네. 애들이 얌전하네요. 얘네 특징 중 하나가 짝짓기를 할 때 수컷이 아니라 암컷이 그 수컷의 위에 올라가요. 그래서 처음에 사람들이 이제 그게 올라가는 게 수컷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면은 그게 암컷이고요. 수컷은 이제 아래에서 짝짓기를 한다고요. 한번 만져볼게요. 얌전하네.
중지?
자, 마지막 남은 아이도 이 안에 넣을 건데요. 그냥 이거 너가 넣어주라. 튀어나올 것 같다. 오케이. 자, 이렇게 세 마리를 지금 넣었어요. 이제 이 안에서 이제 번식을 할 건데요. 제발 부탁하는데 제발 성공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얘네는 번식 사례가 없잖아요. 솔직히 성공을 제가 꼭 시켜보고 싶거든요. 산란관도 없다?
아, 있어요.
아, 있어? 작게 있어?
네. 아니요, 길어요. 똑같아요.
아, 길어?
네.
안 보여.
벽에 붙으면 보입니다.
아, 뭐야? 아, 있네, 산란관이.
있나?
모르겠어.
솔직히 모르겠다.
아니, 있긴 있는데 얘가 잘린 건가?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아래쪽에 있네.
있네.
있어. 벽에 붙일게.
오케이.
이렇게. 응, 그럼 살롱.
아, 산란관 있네. 저 산란관을 땅에 꽂아서 산란을 하거든요. 제발 이 안에 성공을 했으면 좋겠어요. 먹이야 뭐 다양하게 먹으니까 농작물을 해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개체수가 워낙에 없다 보니까 실제로 얘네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본 사례는 국내에서 없다고 해요. 그만큼 아름다운 종이고 제발 여기서 번식에 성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그냥 분양을 많이 하고 싶어요. 제가 돈을 벌고 싶습니다. 자, 전시장 관계자분들 제가 번식에 성공하면 꼭 연락주세요. 제가 비싸게 보내드릴게요. 아, 신기하다. 새끼 나오면 산에다 좀 풀어놔도 되겠다. 근데 국내도 얘네 말고도 뭐 어리어치라던가 좀 희귀한 풀벌레들 많이 있어요. 다만 저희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서식하는지 모르다 보니까 잘 모르는 건데요. 막상 찾아보면은 국내에 정말 희귀한 생물들 많으니까 다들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개체들이 멸종할 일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는 청소귀뚜라미, 네, 너무 희귀한 곤충인데 제가 여기서 잘 키워가지고 번식에 성공을 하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 몸풀이 되게 징그럽게 생겼냐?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오늘 어떤 분이 저희에게 선물로다가 이제 키워달라고 맡겨주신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잘 키우도록 할게요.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 희귀한 생물을 갖다준 우리 가데놀, 네, 저희 매장의 이제 스텝이죠. 전직 유도 국가대표 연습, 네, 저희 매장의 이제 전투 인원이에요. 와, 이 팔뚝 봐라 이거. 이런 애들은 나라에서 번호표 부착해가지고 감시를 해야 돼. 지역 이동할 때마다 동사무소 가가지고 공인인증서 발급받고서는 허락받고 다녀야 돼. 너 지나가다 애들이 부딪히면 어떡할 거야?
그냥 가야죠.
아니야, 애들이 다치잖아. 위험해.
사과해야죠.
사과해야지. 그렇지. 녹색 어머니 단위 관리해야 되는 친구예요. 자, 아무튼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평바.